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브엘세바 사람 시비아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브엘세바는 이스라엘 최남단에 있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으로 말하면은 여수 여자 어머니 조회와 이렇게 표현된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한 시대 왕이 태어나는데 이 사람을 신앙으로 교육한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그의 어머니다, 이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교훈하는 모든 날에, 한 시대의 인물이 나오는 데는요, 대제사장의 역할도 중요하지만은 어머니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표현되냐면요, 열왕기하 보니까 여호야다가 교훈하는 모든 날에 그리 되어 있어요. 사실은요, 여러분 봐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새벽기도 나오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요. 이게 쌓입니다. 저와 여러분 말씀 받은 게 아무것도 아닌 거지요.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내 속에요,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마다 쌓입니다. 아침에 제가 새벽에도 나오는데요, 어떤 마음이 든지 압니까? 순간 생각이 지나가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 지나가는 거 아니? 내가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매일 같은 새벽기도, 매일 붙잡았던 말씀, 매일 같던 그 현장, 그게 쌓여가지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우리가 받은 말씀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교훈하는 모든 날에 그랬습니다. 진짜 복이 뭔지 압니까? 늘 은혜 받고 아멘하고 끝나는 것 같지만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받는 게요, 저와 여러분의 복입니다. 거기에 대제사장과 어머니 시비아가 중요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요, 우리에게는 믿음의 어머니가 없으면 어떡합니까? 결국은요, 매일 아침마다 붙잡은 말씀, 저와 여러분이 사모를 하는 그 말씀, 이 말씀이 쌓이고 쌓여서요, 하나님의 큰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쌓아가는 기도의 단, 이게 쌓이고 쌓여가지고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거꾸로 보십시다. 여호야다가 죽고 나보니까요, 뭐가 끊어져 버렸습니까? 말씀으로 교훈하는 시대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대제사장 죽어버리죠. 어머니는 흔적도 없지요. 그리고 또 하나 하신 게 있습니다. 이십사 장 삼 절에 보니까요, 온전히 양육하지 못했어요. 이유가 뭐죠? 뭘 보면 알 수 있죠? 요아스 왕이 장가를 들어갔는데 한 여인이 아니고 두 여인. 무슨 말이에요? 세상 풍습이 들어온 거예요. 그 시대의 일부 다체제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온전한 복음이 아니고 여호야다가 말씀으로 잘 양육했지만은, 믿음으로 잘 키웠지만, 에이, 얼른 시켜서 우리 같으면 에이, 막 이 정도로 복음 양육했으면 뭐 이 정도 세상적으로는 뭐 세상이 다 그런데 뭐 라고 합리화할 수 있겠죠. 정말 말씀. 온전한 복음 교육이 안 됐다는 증거로 여호야다가 죽고 나니까요, 요아스 왕은 완전히 타락해버린 겁니다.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죠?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서고 말씀 앞에 기도하고 말씀 앞에 묵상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적용하고 이렇게 걸어가는 게 진짜 참된 복음입니다. 말씀을 잃어버리면은요, 문제 딱 만나죠. 일단 당황합니다. 일단 당황합니다. 그냥 말씀을 잃어버렸을까요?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당황합니다. 우리 단체 아주 제일 어른 중에 한 분입니다. 내가 이 강단에 서서도 이야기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요, 짧지 않는 긴 시간 동안 저하고 소통하면서 중요한 문제 앞에요, 같이 기도하면서 인도받거든요. 저는요, 그, 그분도 기도하면서 했겠죠. 결정적인 순간은 말씀 잃어버리니까 당황해버리더라고요. 어른이 말씀 잃어버리니까 당황하더니요. 결국 전국에 가서는요, 안 보여야 될 것을 보이고 말더라고요.
여러분요, 평상시에 우리가 계속 꾸준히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가는 게요, 사실은 세상을 이기는 나의 영적 내공을 키우는 겁니다. 근데 문제만 오면은 말씀 잃어버리고, 갈등만 오면은 말씀 놓쳐버리고, 세상으로, 내 기준으로, 내 경험으로. 그게 완전히 창세기 삼 장이거든요. 그게 뭡니까? 알고 보면 전부 상처라. 전부 세상 기준이라. 전부 자기 동기라. 거기에 딱 잡혀버리거든요. 여러분은 오늘 기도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사는 모든 날에, 여호야다가 교훈하는 모든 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은 나를 지키고 우리 자녀를 지키고 우리 가정을 지키는 겁니다. 어쩌다가요, 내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한 것을 소홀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드시 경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요, 여러분 자신도 말씀 앞에 철저히 서야 되고요, 말씀 따라가야 되고요. 그래야 우리 자녀가 어려움 왔을 때 말씀으로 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신앙을 전부 다입니다. 근데 여호야다가 죽고 나니까 당장에 왕이요, 갈팡질팡 세상에 빠져버리고요. 왕이 세상 빠지니까 이스라엘 전체는요 큰 위기를 당하는 겁니다. 거기서 끝납니까? 결국 왕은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요아스 왕은 선정왕이었어요. 원래는. 왜냐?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교훈하니까요. 여호야다 죽고 나니까요, 어느 정도냐? 다윗 왕실에 그 묘실에 들지 못하였더라 그랬어요. 그 정도로 비참한 결과가 됩니다. 반대로요, 여호야다는 왕도 아닙니다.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인데 사는 날 동안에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왕도 아닌데요, 다윗 왕실의 묘실에 참 장사 지냈더라. 그리 되어 있어요. 그만큼요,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 다입니다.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을, 성경, 성경 육십육 권은 모든 말씀을 나의 축복으로 만드는 길은요, 저와 여러분이 복음 중심 위에 서는 겁니다. 여러분은 문제 와도 복음, 갈등 와도 복음, 시험 들어도 복음, 위기 앞에 위기 만나도 복음으로 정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난 모든 문제와 상처와 연약함과 영적 문제도 복음으로 정복하세요. 다른 것으로는 영적 문제가 치유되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요, 철저히 복음 중심에서 해야 돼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문제가 빨리 해결 안 돼도요. 영적 문제가 잘 해결 안 돼도요. 복음 붙잡습니다. 그것만이요, 나와 우리 가정을 지키는 길입니다. 어느 정도입니까? 언론 보기에는 세상 사람들 말한 대로 기도 응답이 온 것 같습니다. 나눠버립니다. 응답이라고 덜썩 안 묻습니다. 사람들은 욕, 자기 욕심이에요. 이끌려가지고 오 응답, 응답인 줄 갔더니요, 멸망의 길이었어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왜 그렇죠? 말씀과 상관없는 길이었어요. 복음과 전도와 선교와 상관없는 길이었어요. 그 길을 열심히 욕심에 끌려서 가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 세월은 돌이킬 수가 없어요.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여러분이 이제라도 사는 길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교훈하는 모든 날에 답입니다. 철저히 나를 복음 중심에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 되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해결 안 돼도 열매가 없어도 응답이 없어도 나를 복음에서, 왜냐? 그때만이 흑암세력이 꺾이는 겁니다. 꼭 기억해야 돼요. 교회 와서요, 복음 외에 쓸데없는 것에 다른 것에 관심 갖는 사람 이야기하잖아요. 말은 당신들이 맞을 줄 몰라요. 근데요, 그 말 속에 믿음으로 말한 말이 거의 없어요. 언약에 근거한 말이 거의 없어요. 하나님이요, 아무것도 안 되게 해버리니까요. 더 심하죠. 하나님 뽑아내버리더라니까요. 여러분은요, 철저히 복음 중심에 서서 그게 사는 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내가 진짜 복음 중심이 섰죠. 전도 중심입니다. 월요일날 고창창대계 캠프, 화요일날 찬양문화계 캠프, 그리고 목회자를 모여서 또 캠프 방향 놓고 포럼했습니다. 뭡니까? 콩국수 가게 갖고 콩국수 먹으면서 포럼했어요. 우리 목사님들이요, 어느 정도 받겠냐? 내 교회 응답처럼 좋아하더래요. 야, 그리고 지금쯤요, 저에 대해서 아무런 불신이 없어요. 마음을 다 열고요, 다 인정하고 신뢰하고 완전 원네스 벌써.
어느 정도인지 압니까? 그 사이에요. 이렇게 오는 사이에요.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모함하는 세력도 있어요. 뭐라고 고백하냐입니까? 목사님, 아무런 상관없어요. 우리는 변함없이 사 년간 달려오자. 앞으로 사 년 가버리면은 우리 지역은 전도운동하는 교회들로 다 바뀔 겁니다. 우리 목사님들의 고백입니다. 뭐죠? 목사님들 마음속에 오직 복음 중심이 됐다 증거로요. 네 교회 내 교회 안 따지고 서로 도와서요. 전도운동하려고요. 완전히 전도 중심으로 다 바뀌어버렸어요. 지금은요, 내가 전도운동하자 애를 쓰고 애타게 말해서 그냥 중심이 서버렸어요. 얼마나 감사하죠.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혹시 여러분 입장이 뭐 직장이든 사업이든 입장 때문에 못 오잖아요. 기도로 캠프 참여하세요. 캠프가요, 여러분 기도 속에 있어야 돼요. 호남 전도운동이 여러분의 중요한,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돼야 돼요. 목사님이랑 우리 한자님 유료 선교하잖아요. 여러분 기도 속에 선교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 중심이 어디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봐봐요. 교회 꾸준히 나오고 교회 와서 헌신봉사 다 하는데 내 중심 속에 여전히 세상이라, 여전히 돈이라, 여전히 세상 육신의 것이라, 결국은 그리 갑니다. 하나님 버리고 그리 갑니다. 거꾸로요. 세상에서 막 노는 것 같은데도요, 허우적거리는 것 같은데요, 중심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라 결국은 돌아옵니다. 그만큼 중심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녀 속에 뭘 심느냐? 전부 다입니다. 여러분이 지나가면서 한마디 한마디씩 믿음의 말로 고백합니다. 한 번씩 우리 어머니가요, 이렇게 돈을 이렇게 당신을 위해서 안 쓰고요, 손자들 위해서 용돈을 주잖아요. 내가 뭐라 하거든요. 어머니를 위해서 쓰셔야지. 어머니가 돈이 어디 있다고. 어머니가 일초도 고민하고 말합니다. 가진 건 돈밖에 없는데 어머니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요, 계속 메시지 들으니까요, 말씀이요, 이 메시지가 어머니도 모르게 중심 속에 자리 잡았어요. 우리 아버지가 부자인데 내가 한마디 더 했죠. 어머니, 교회와 주의 종들과 선교사들과 그리고 어머니 손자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세요. 어머니 하신 말씀입니다. 세연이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시험 치는 그날부터 새벽기도 나오기 전에 꼭 하나님 앞에 한마디 하고 온답니다. 하나님, 간밤에도 감사합니다. 나 새벽기도 갑니다. 꼭 일 분이라도 이 분이라도 기도하고 나옵니다. 그때부터. 그리고 뭐죠? 새벽기도 끝나고 나오면요, 다른 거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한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기도 잘 다녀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기도 중심이 서버렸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요, 믿음의 중심이 서버렸어요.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중심이 안 서죠. 목사님 말씀도 맞고 그리 해야 되는 것도 알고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중심이요, 복음보다도 기도보다 사역이 있죠. 사역에 지쳐가지고요, 사역에 쩔어가지고 기도 안 되는 거예요. 기도 안 될 만큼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중심 속에 무엇이 있느냐가 전부 다입니다. 저는 이번 주간의 메세지 평생의 언약을 잡겠어요. 여호야다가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 말씀이 전부 다입니다. 그리고요, 그의 어머니 시비아는 브엘세바 사람이었더라. 여수 여인이 어머니였어요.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을요, 이렇게까지 축복하십니다. 말씀, 기도, 전도, 그 일을 위해서 모든 은혜를 다 주시고. 그러면 내일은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말씀이 끊어지고요, 기도가 사라지고요. 그래서 죽은 이후에도 어떻게 이 언약을 전달할 것인가 놓고 우리가 말씀 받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냐? 한 시대에 제대로 왕을 세워가는데 중요한 것, 대제사장 여호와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그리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기도로 교훈하는 그의 어머니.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호남 복음을 정말로 잡잖아요. 호남 순회캠프를 언약으로 잡잖아요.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에게요? 여러분 자녀에게요. 우리 교회가 오늘 호남 복음을 위해서 캠프 간다. 너도 기도로 참여해라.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안 잡지요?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한 주, 한 달, 일 년 다 가버립니다. 잡지요? 오늘 우리 교회 전도자들이 비샤리 교회 살리러 간다. 기도해야 된다. 말하게 돼 있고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중요한 응답과 축복의 시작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어머니 시비아 역할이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들과 또 가정의 영적 제사장 엄마 아빠, 이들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엄마 아빠가 돌아가신 이후에도 올바른 복음운동, 전도운동하는 시대살 렘넌트로 설 수밖에 없을 만큼 철저히 말씀 위에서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의 교훈한 대로 적용이 되어지는 그런 신앙생활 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호남복음화 또 세계복음화, 특별히 다음 주에 발렌시아하고 밀라노, 스페인과 이태리 캠프 갑니다. 유럽 전체를 놓고 준비 캠프 들어갑니다. 위에서 기도하시고 또 어린이집, 아동센터, 미션홈, 학사관, 알루티실 놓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